안녕하세요, 빌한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가 돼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변화가 된 거는 요 강화 관련인데, 자세히 읽어보시면 하락 단계 삭제, 그 다음에 뭐 하락 확률 하향 조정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 가지고 왠지 성공 확률이 증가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죠. 밑에 보시면 오히려 강화 포인트 수치가 낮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하락 확률이 낮아진 거지 성공 확률이 높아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들어가는 업그레이드 코어 개수는 늘어났기 때문에 어, 기존에 하던 것보다 콩이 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물론 업데이트가 되어 봐야지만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궁 던전 업데이트인데, 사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요런 부분들 이제 빠져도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얘들을 다 없앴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부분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 백억 알츠, 나머지는 수치가 늘어났고 바이크 파츠, 바이크 파츠가 나온다라는 거. 요즘 일반 던전에서는 바이크 파츠가 드랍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미궁 던전을 한 판 돌고 자야지라는 마음에 돌았다가 율 귀걸이가 드랍이 되면 상당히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바뀌었죠. 상자로 주는데 십 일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상자를 오픈했을 경우 시간이 흘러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코어 최상급이 사라졌기 때문에 당연히 초월급이 확률이 상향 조정됐고요. 그 다음에 일억 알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알람이 나왔던 부분들 중에서 좀 수치가 낮은 것들은 이렇게 알람이 삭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이템 보호 기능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액세서리나 방어 같은 이벤트를 할 때 그때 사람들이 많이 부셔요. 부시거나 컬렉션으로 집어넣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온 기능입니다. 보호 기능 같은 경우는 요걸 눌러 가지고 나의 본 장비들을 이렇게 잠그고, 그 다음에 swap을 해야 되는 부분들까지 잠글 수가 있습니다. 착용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swap 부분, 부시면 안 되는 것들 있죠. 이런 부분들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떤 부분이 생기냐, 파괴 부분이 안 됩니다. 파괴해서 사라졌죠, 전부 다. 보호 중인 아이템은 컬렉션에도 등록이 되질 않고, 그 다음에 창고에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바이크 창고도 물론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상위 던전 상시 회차 보상 추가인데, 어, 이제 경험치를 준다라고 되어 있죠. 예전에는 이벤트로 줬었는데 이제는 상시로 변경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치가 큰 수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른 던전에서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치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상위 던전을 돌면 이렇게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이 상위 던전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항상 레벨업과 앵벌을 따로따로 했어가지고 시간이 두 배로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변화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를 봤을 때 아직 본서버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이 바로 미궁 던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궁 던전에서 행운의 비약 백억 알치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드래곤 오브의 가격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험치를 준다라는 거, 상시 보상, 이 두 가지가 가장 크게 와닿지 않았나 싶은 그런 업데이트입니다. 아직은 테스트 서버이기 때문에 넘어오지 않아서 본 서버에는 적용이 되지 않지만 조만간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